이게 왜 제가 이거 하면서 느끼는 건데, 이거 하면서 뭐라고 할까? 그 사주 하시는 분들이 힐링을 찰 때가 있거든? 뭐 힐링 철학원, 힐링 카페 막 하는데, 아 참, 어제 유튜브에 올려놓을 거냐 말을 못 하겠는데, 참 사주를 어떻게 배웠는지 진짜 어떤 생각으로 사주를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. 우리가 과연 사주 배우면 사람을 힐링해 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제가 봤을 때 너무 신기해. 아니, 남의 아픔을 얘기하는 직업인데 우리가 일단 이렇다는 얘기해 주는 수는 있거든요. 우리가 그냥 이거 갖고 어떤 말을 해서, 그러니까 사주를 잘못 배운 분들이야, 솔직히 얘기해서. 내가 얘기해. 사주가 왜 사주고 매 사주에 말한 점이 왜 점인지를 모르는 사람들이야. 아니, 힐링인데 어떻게 해야지 힐링이 될까요?
뭐 제 경험으로는 이렇게 뭐 보러 갔을 때 옛날에 뭘 보러 가면 그 나쁜 게 있잖아요. 나쁜 점을 되게 이제 희망적으로 괜찮다 그러고 뭐 어떻게 하면 된다 뭐.
예. 그래서 그렇게 돼요? 아니, 그러니까 힐링이 안 된다니까. 거짓말이라니까.
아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면 마음이 편해가지고 나가요.
아니, 그러니까
그거잖아요. A인데 B만 얘기해.
이게 거짓이라니까? 힐링이 이거 거짓말이라니까. 그러면 왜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 힐링하는 놈을 내가 왜 싫어하냐면은 사주를 거짓말로 만들어버리잖아. 왜 거짓은, 그러니까 미안한데 우리가, 제가 그래요. 10,000원, 20,000원, 30,000원, 50,000원까지도 거짓을 볼 수 있어. 근데 이게 사람들이 대중적인 거짓이라 느껴지는 순간에, 와, 내가 서민 편은 아닌데, 응? 서민들은 이제 사주 더 멀게 해주는 거야. 왜? 힐링이 아닌, 사주가 거짓이 아닌 참으로 가면은 이거 냉정해지거든요? 냉정해지거든? 그래서 제가 사주 볼 때 맨날 제가 포기할까 빨리 포기할까 어저께 빨리 어쩌고 얘기하잖아요. 응? 그러면은 사주를 누이 서민은 더 이상 이게 옛날랑 똑같이 되는 거야. 옛날 일반 백성들은 사주를 못 봐, 안 봐, 볼 이유가 없었으니까 누구만 봐? 양반, 기득권, 귀족들만. 계속 귀족들만 사주 보게 만들겠다는 거 아니야 이게. 거짓 사주를 잘못된 전달을 해가지고. 아니, 사주는 팩트인데 진실은 애혹한 법인데 어떻게 그걸 힐링이 돼? 그러면 그 앞에서는 막, 아, 뭐 너 막 그러니까 제가 미친 거죠.
위로를 해주지. 위로와.